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말라기서를 시작합니다. 말라기 1장을 저희들이 보겠는데, 말라기 전체 내용은요, 그 1장에 하나님께서 이제 사랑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했는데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 우리 사랑했습니까? 여러분, 이게요 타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것. 그럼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까지 죽여주시고 다 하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보다 큰 게 있습니까? 그런데 언제 주님 우리 사랑했습니까? 이렇게 된다면요, 그러기 말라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1장은 제사장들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장 뭐 9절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만은, 그 이제 장이 그렇습니다. 이제 제사장들의 죄에 대해서, 2장은요 백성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라기서는요 6번의 설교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 그 설교에 대해서 이렇게 끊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메시아의 도래를 이야기합니다. 메시아의 도래인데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은 물질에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3장에서는 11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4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권면을 하시죠. 엘리야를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언제냐? 저희들이 좀 말라기의 시기에 대한 논란이 참 많습니다만은 잠시 한번 생각해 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세요. 이제 포로돼 가지고 함락, 예루살렘이 함락된 게 BC 586년입니다. 70년 포로 생활 이후에 이제 성전이 완공되는 게 516년입니다. 자, 이거 기억하세요. 586년에서 516년에 포로 생활이 저 뭡니까? 70년 해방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차에 이 성전이 완성되고 나서요, 에스라가 60년 이후에 돌아옵니다. 60년 후에 돌아와서 개혁을 합니다. 그 이후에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이제 또 한 12년 후에 느헤미야가 와서 이제 성벽 건축을 합니다. 그러면 에스라는 말라기는 언제일까요? 말라기에 대한 이야기가 논란이 많습니다만은 특별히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것. 이 에스라의 개혁운동과 느헤미야의 성벽 건축이나 이런 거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것을 생각해서 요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바로 전에 활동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스룹바벨, 예수아, 학개, 스가랴 이런 사람들의 그 시기에 같이 활동했다, 그렇게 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거의 후대에 이렇게 400년경에 이제 성전 벽 건축이 다 되고 400년경에 됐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는데, 말라기서의 그 내용을 볼 때 이제 말라기서를요 누가 기록했느냐, 말라기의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 1절에 보면 말라기서 누가 기록했냐, 말라기를 통하여 하신 경고다. 그런데 이 말라기라는 뜻이요, 나의 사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말라기가 이름인지 하나님의 사자. 그래 어떤 사람들은 이걸 에스라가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이제 작자 미상이다. 누가 기록했는지 모른다. 그래서 말라기는 기록한 사람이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냥 1절에 보니까 말라기에게 하신 말씀이다 했으니까 말라기라는 사람이 기록했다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저는 450년경으로 봅니다. 기록 연대를, 말라기가 활동한 연대를. 왜 그러냐 하면요, 말라기에서의 이 타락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 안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러는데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하는 그런 기록들을 볼 때에 이 에스라의 개혁 운동이요. 우리가 에스라서를 좀 보겠습니다. 에스라서를 이렇게 보면 에스라서는 1장부터 6장까지가 스룹바벨 이야기고 7장부터 10장까지가 우리가 미리 보았습니다만은 에스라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라의 이야기 중에 9장 10장은요, 에스라의 개혁 운동입니다. 회개 운동. 그래서 에스라가 회개운동을 일으키면서 이 당시에요, 이 회개의 부음이 어떻게 보는가 하면 제사장들에게 극도로 맞추고 있는 걸 보거든요. 그래서 저 말라기서도 보면 이 제사장들에 대한 범죄, 이 제사장들이 지도자 아닙니까? 리더 아닙니까? 리더가 범죄하니까 백성들이 범죄하기 당연한 거죠. 그래서 1장, 2장은요, 제사장과 백성들이 따라하는 그것들을 갖다가 지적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에스라서 우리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그 9장에 보면 9장 10장이 회개인데요. 에스라서의 이 에스라서 9장입니다. 에스라서에 이렇게 보면 에스라서 9장 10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증한 일을 사람들이 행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가증한 일을 행했다. 그래가지고요, 이방인들의 딸들을 아내와 며느리로 삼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회개하라고 하면서 10장에서요, 아주 과대한 이 지나치리만큼한 그런 이제 회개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에스라가 그 회개운동을 일으키는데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들을 행하여 맹세하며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무리도 맹세했다면 백성도 맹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라기서의 제사장의 타락과 백성들의 타락이 에스라 시대에 이게 징계의 대상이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일부 제사장들이 어떻게까지 하는가 하면 우리가 그 미리 보았지 않습니까? 그 10장 10절 에스라서 10장 10절에 보니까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도다 하였으니, 이 제사장들의 타락, 이 극도의 타락, 이 말라기서에도 기록이 타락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그래서니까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뒤에 보면요, 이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들이요, 이들을 끊겼다고 합니다. 끊겼다고 하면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앉으라. 제사장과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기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해가지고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그래서 조사하기를 마쳐가지고 그 사람들의 명단이 이렇게 기록되고 이들이 이런 일들을 이제 차츰 점차적으로 처리하는 일들이 있었다 하는 것이 에스라서의 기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라기서에도 그 내용들을 보면 제사장의 타락상 이런 것들이 연관되지 않느냐. 그럼 말라기를 어떤 분들은 이제 거의 후기에 가지고 이제 말라기가 이 기록 순서를 그렇게 보는 분도 있는데, 그게 인생의 이 세상의 역사는 이게 예수님 없이는 이렇게 타락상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 같이 활동한 선지자다 이렇게 봅니다. 자, 1장은요 제사장의 죄입니다. 그런데 1장 1절부터 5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 첫 번째 설교는 이제 하나님께서 사랑을 선포하고 그 사랑이 에서와 야곱을 비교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얼마나 너희들을 사랑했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사랑의 선포에 대한 메시지 6개의 메시지, 4장까지밖에 없는데 6개의 짤막짤막 주제의 메시지로 분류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서 장별로도 보고 6가지의 메시지로 이렇게 분류해서 보겠습니다. 자, 1장부터 1절부터 이제 5절까지가 첫 번째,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랑한다. 그런데 이걸 못 깨닫고 우리를 언제 사랑했느냐 이렇게 대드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1장 전체 주제는 제사장의 죄라고 보고 1장을 읽겠습니다.
말라기,
1장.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예, 이제 하나님에 대한 선포를 먼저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예? 자, 1절에 보니까 말라기를 통하여 한 말씀이다. 그래서 말라기가 이제 선지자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이걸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건 못 받아들이면요 신앙생활 못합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냐? 이게 말라기의 타락입니다. 말라기 시대의 타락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제사장이 타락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보고 이러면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이럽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는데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했다. 여러분 이건요 굉장한 이야기입니다. 에서가 야곱의 형이 아니냐 이 말은요 유대 백성들에게는요 이 장자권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장자권을 제치고 야곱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데, 에? 장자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데 장자권을 배제하고 야곱을 사랑했듯이 그게 이제 메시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에 뭐라 했습니까? 5장에 6절에 보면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5장 10절에 뭐랍니까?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 사랑이 와닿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랑 언제 사랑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에서와 야곱의 예를 드는 거예요. 야곱이 사랑받을 대상이 아닌데 에서가 장자인데도 불구하고 야곱을 사랑하지 않았느냐. 이게 우리를 향한 역사를 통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뭐랍니까? 에서를 미워하였으며 그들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다. 이 에서는 하나님 미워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받아들이지 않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에서처럼 미워한다는 거예요. 아주 내어버려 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단에게 이제 멸망당하는 거죠. 그렇게 됐다. 그리고 에돔이 말하기를 뭐랍니까? 우리는 쓰러뜨림을 당해서나 황폐한 곳을 다시 쌓으리라. 그렇게 말하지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너희가 쌓을지라도 내가 다시 헐리라 이랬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자꾸 뭐 자기 힘으로 뭘 하려 그래요. 그럼 그거 하나님이 무너뜨리면요, 아이고 내가 다시 해야지. 꼭 바벨탑 쌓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 자격 없는 너희를 사랑했다. 이 이야기를 지금 말라기의 첫 번째 설교로 뚜껑을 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받아들입시다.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던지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그랬거든요.
이거 찬송 가사가요. 나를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그렇게 바뀌었어요. 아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요, 느낌으로 배우면 안 됩니다. 뭐 감정으로 배우면 안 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어디에서 배워요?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가 성경에서 배워야 됩니다. 예? 우리가 어떤 그 사람을 알 때도요, 내 생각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면요, 틀리게 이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을 이해해 주는 것이 그 사람을 믿는 겁니다. 그렇듯이 우리가요, 주님을 사랑한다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할 때 내 느낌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분이 마음을 알고 그분을 알고, 그리고 우리가 어머니나 아버지에게 청소년 때 보면 하나님 아빠가 나를 안 사랑하는가 봐, 엄마가 나를 버렸나 봐, 나를 사랑하지 않나 봐. 이건 뭐 전부 다 자기 생각입니다. 근데 엄마에게 물어보면요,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지극히 사랑하시는 겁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거예요. 지극히 사랑하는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야곱과 에서를 해서 내가 너를 사랑할 자격이 없는데 우리를 사랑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6절부터는요, 제사장들의 이 사랑을 느끼지 못하면요, 타락합니다. 제일 먼저 타락에 위험한 것은요, 리더가 타락하면 다 타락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을 지적하는 겁니다. 예? 제사장들 6절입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야, 보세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때입니까? 성전을 지었고, 성전을 이제 거의 완성을 했어요. 444년에 저희들이 이렇게 보면 성전을 516년에 성전을 지었고 한 450년경에 지금 성전 짓고 나서 한 50년, 4, 50년 후에 이 보니까 성전만 지었지 진짜 하나님의 사랑 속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아닙니까? 저와 이름은 하나님의 성전인데 나는 성전이다 이러고만 사는 사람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러고만 살면 안 돼요. 그 내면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서 나를 성전 삼았다. 이게 있었는데 이게 상실되고 나니까 이 제사장들이요, 이 말은 성전은 있는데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말합니다. 그 아버지를 아들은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지만은 내가 아버지인데 나를 공경하면 어디 있느냐? 아니, 세상에는요, 아버지를 공경하면서 하나님 안 공경한다, 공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뒤에 또 읽습니다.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왜 주인인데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러면서 둔해가지고요, 하나님 멸시하는 줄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거요.
여러분, 병든 사람이 자기가 병이 있는 줄 모르면요, 어떻게 치료하겠어요? 예? 제가 요거 신경성 질환이 있는 분들이 치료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요, 내가 이 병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면 빨리 치료된답니다. 자기가 그 병이 있다는 걸 인식을 못하니까요, 약도 안 먹고 또 잘못된 생각을 진짜로 자꾸 그대로 받아들여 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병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고, 나는 언제 내가 주의 이름 멸시하냐고, 내가 제사 드릴 걸 안 드리냐고, 나중에 제사 드리는 거 나오고는 엉터리 제사를 드려요. 엉터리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예수 바로 믿는 거 아닙니다. 아유 참 그렇죠. 그러면서요, 그 제사 드리는 모습 보세요. 왜 멸시한다고, 언제 멸시했습니까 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대답합니까? 7절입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예, 더러운 것 드리면서도 엉뚱한 대답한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예, 여호와의 식탁을요 별로 중요시 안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참 한다는 거죠. 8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예, 눈먼 거 바치면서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럽니다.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저는 것 병든 것 드리는데 악하지 아니하냐 이럽니다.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총독에게 드려봐라. 사람한테 줘도 기분 나빠요. 여러분에게 누가 선물 주는데 말이지, 써다가 주는 경우도 정성이 있으면 됩니다만은 다 떨어진 거 못 쓰는 거 말이죠. 이게 주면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에? 아이고 참 그런 경우 있습니다. 예전에요, 얘가 좀 그래서 제가 안 할런데 어쨌든요 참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에? 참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다 떨어진 거 주면요 막 쓰레기 같은 거 갖다 주는 경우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죠. 자, 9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예, 그러면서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봐라. 그럼 들어주겠나 니가. 하나님 무시하면서 뭐 급할 때 기도한다고 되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 무시하면서요 급할 때 자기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참 많이 있습니다. 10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야, 성전문요 좀 안 드리면 좋겠다 그러는 거, 좀 안 갖다 주면 좋겠잖아요. 그런 거. <laughs> 그 말입니다. 다 떨어진 거 이런 거 좀 안 가고 좀 쓰레기, 나중에 쓰레기 버리려면 쓰레기 처리하려면 더 힘들어요. 그거 좀 안 갖다 오면 좋겠다. 하나님 그럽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참 이들이 우리가 언제 하나님 비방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막 갖다 바치기도 하고 이랬는데 이러면서 이게 중심이 없는 그런 삶을 이야기하죠. 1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야, 그런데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고집이 있어요.
나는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민족 중에 내 이름이 크게 될 거래요. 하나님은 당신의, 우리 때문이 아니라 당신께서 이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각처에서 이름을 분향하고 깨끗한 걸 드릴 때가 온다는 거예요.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지금 현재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12절에서 또 말씀하고 있어요. 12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탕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예, 하나님 식탁을 갖다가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무시한다는 거죠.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번거롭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가는데 번거롭대요. 아이고 참 요즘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바쁘대요. 바빠서 못 간대요. 코로나가 와서 못 간대요. 여러분. 예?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아이고 예배 그거 뭐 꼭 그래 드려야 되나 코웃음 친대. 예배 때 뭐 하나님 역사한다고 코웃음 친대요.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그런 것만 가져오고 쓸데없는, 그러니까 정성은 안 드리고요. 외모 이게 아주 이런 게 우리에게 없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인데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으면요, 이런 말라기가 지적 아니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리더들 중요합니다. 우리 리더들, 예? 저부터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요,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하나님 그랬어요. 이거 봉헌물 가져오면 내가 받겠느냐? 받을 수 있겠느냐? 지금 1장에서요. 이 제사장들이 이걸 지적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14절입니다.
짐승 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예. 이 잘 속여가지고 흠 있는 거 드리면서 막 잘하는 척하고 막 교회 생색내고 말이죠. 여러분 큰일 납니다. 교회 헌금하고 이러는 거 생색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예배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예, 우리가 찬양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특송할 때도요. 사람 앞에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겁니다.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하나님 뭐라 합니까? 너희들이 나를 무시하지만 나는 큰 임금이고 이방인 중에서 두려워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면서 지금 제사장들을 지적하고 있는데 2장에서 9절까지요 제사장들에 대해서 더 지적합니다. 우리 2장에서 보고 그 다음에요 이 제사장들 본받아가요 백성들까지 갑니다. 자, 우리 6절부터요 조금 전에 6절부터 지금 제사장 이야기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하고 시작했는데 이것이 이제 두 번째 설교입니다. 3장 9장까지가 두 번째 설교입니다. 장별로 볼 때는 1장 제목을 제사장의 죄, 2장 제목은 백성의 죄 이렇게 보았는데 이제 설교로 볼 때는 1장 5장 5절까지 이제 서론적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언제 너희들이 나를 근데 언제 주님이 하나님 나를 사랑합니까? 이렇게 우리가 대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이건 제사장의 죄다는 거예요. 리더들이 잘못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지금 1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